오늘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보이지 않는 믿음의 경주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은 자주 운동, 운동 경기에 비교되곤 합니다. 만약 그것이 달리기 경주라면 단거리 경주보다 장거리 경주에 해당될 것이고, 구기 종목이라면 개인전보다는 단체전에 해당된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잘 달려오고 있을 거라 생각이, 생각이 됩니다. 그러나 우리의 달걸-, 다름질은 장거리이기 때문에 여전히 뛰어갈 길이 있고 할 일이 남아 있습니다. 지금까지도 우리의 믿음, 믿음의 사람들은 함께 신앙생활을 잘 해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끝까지 단체전인 만큼 서로 협력하고 하나가 되어서 이 경기의 끝을 보셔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다름질 중에 혹시 지치고 힘듦이 있거든, 아픔이 있거든 오늘도 우리의 믿음의 푯대가 되어 주시는, 우리의 신앙의 기준이 되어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봄으로써 다시 용기를 얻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달려온 그 모든 길에도 함께하신 그 하나님이 남은 우리의 모든 신앙의 여정 중에서도 함께할 것이고 기필코 우리에게 승리를 주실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이미 승리가 보장되어 있습니다. 그저 우리는 뛰기만 하면 됩니다. 그것을 끝까지 견디시면 됩니다. 오늘 하루의 삶에도 이 믿음의 경주를 계속 치루어 나갈 수 있도록 힘과 용기를 얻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고대 그리스의 검투사들의 훈련에는 이와 같이 또한 그림과 같이 훈련소에는 이러한 글이 적어져 있다고 합니다. 모범적인 자세를 그려놓고 그 밑에 모방하라, 모방하라, 모방하라 라고 적어져 있습니다. 좋은 자세들은 계속 계속 반복적으로 따라하다 보면 그 같은 자세들을 자신의 것으로 익히는 기술을 연마할 수 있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도 반복적인 모방을 해도 괜찮을 만한 푯대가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 아름다운 본이 되어 주셨고 우리가 영원한 추-, 영원히 추구해야 할 푯대가 되어 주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앞에 아름다운 그림으로 제시되어 있습니다.
오늘 함께 읽은 말씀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에서부터 이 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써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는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우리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우리에게는 우리의 믿음의 경주를 지켜보고 응원하는 수많은 믿음의 선배들이 있습니다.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앞서 믿음의 길을 가다가 그들의 승리와 그들의 아름다운 영광의 고백을 우리에게 제시해 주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지속적으로 바라보고 모방해도 좋을 만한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의 푯대가 있다고 말씀합니다. 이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그 앞에 믿음의 주요 또한 온전케 하시는 이는 예수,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이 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바라보자라는 말씀은 시선을 고정하라는 뜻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예수님만 시선을 고정하고 그분이 행하시는 반복적, 행하시는 일을 반복적으로 따라하라는 뜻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이 땅에서 십자가라는 그 끔찍한 고난의 길을 걸어가셨지만 기쁨으로 그것을 감당할 수 있었던 이유가 이후에 주어질 영원한 즐거움, 곧 하늘 보좌 우편에 앉으셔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시고 세상을 통치하시겠다 하시는 하늘의 권위가 주어지는 그 아름다운 영광을 바라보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고 그 앞에 무릎을 꿇고 주님 앞에 경배케 하는 그 아름다운 날들을 보셨기 때문에 예수님은 기꺼이 그 십자가를 이겨낼 수 있으셨습니다. 동시에 우리의 모델이 그러하시다면 그 뒤를 따르는 우리에게도 하나님은 동일한 은혜와 목표를 주십니다. 우리도 이 땅에서, 이 땅에서의 삶이 결코 녹록치는 않지만 믿음의 경주를 할 때 결코 포기하지 않고 다름질할 수 있는 이유가 있다면 장차 우리에게 주어질 그 영광스러운 상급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니 내가 큰 일을 맡기겠다 하시는 그 상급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뛰어도 괜찮습니다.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다름질 하셔도 됩니다. 결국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게 되었고 그 영광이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다는 그 약속을 믿으시면 됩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바르셀로나 올림픽 남자 마라톤 금메달리스트인 황연조 선수가 쓴 글에서 열심히 최선을 다해 삼분의 이 지점까지 달리고 있다 보면 너무나 지치고 힘든 나머지 그의 곁에 달리고 있는 그 자동차 바퀴 밑에 뛰어들고 싶다라는 고백한, 고백, 고백을 할 정도로 힘듦이 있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의 다름질은 결코 쉽지는 않습니다. 그만 포기하고 싶고 주저앉고 싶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럴 때마다 우리에게 푯대가 되어 주신 예수님이 계십니다. 예수님을 바라보며 새로운 용기를 얻으시기 바랍니다. 히브리서 저자는 히브리서 십이 장 삼 절의 말씀처럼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이를 생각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결승점은 멀지 않, 멀지 않았습니다. 우리의 수고를 기뻐하시고 상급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 멀리 수많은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우리에게 박수를 치고 있고 용기를 내라고 격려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믿음으로 일어서면 됩니다. 끝까지 다름질로 인내로서 경주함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복된 하루가 되시길 소망합니다. 고난과 시험이 없는 믿음의 경주는 상상하기 힘, 힘이 듭니다. 혹시 여러분들은 국가대표 선수들이 준비하고 있는 태릉 선수촌을 가보신 일이 있으신가요? 저는 딱 한 번 가본 적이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들은 티비나 영상으로 아마 보셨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모든 국가, 국가대표 선수들이 메달을 얻기 위해 얼마나 그의 피나는 그리고 자신들을 절제하고 철저하게 훈련하고 있는 모습들을 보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러한 영광스러운 그날을 소망하면서 그들은 모든 고난을 끝까지 견디고 참고 이겨내는 모습을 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국가대표 선수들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믿음의 여정을 다름질하게 하셨고 우리를 세상이라는 그 그라운드 한가운데로 우리를 내보내셨습니다. 그 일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 여정 가운데 만나는 모든 고난은 하나님의 신실한 뜻과 계획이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국가대표, 국가대표이면서도 동시에 하나님의 아들, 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기 원하시고 자라나기를 원하십니다. 그 과정에 어쩔 수 없는 우리에게 고난이라는 과정을 통해 훈련하게 하시고 우리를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빚어가기 위해 때로는 우리들의 즐거운 것들과 우리가 추구하는 것들을 빼앗아 우리를 고통 가운데 두시기도 하십니다. 그러나 이 모든 계획이라는 그 하나님 테두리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있고 선한 목적이 있고 계획이 있습니다. 이 고난이 힘겹고 어렵지만 그곳에는 하나님의 선한 뜻과 목표가 있다는 것을 기꺼이 감당할 수 있습니다. 십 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다시 읽겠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십 절의 말씀입니다. 그들은 잠시 자기의 뜻대로 우리를 징계하 오직 하나님은 우리의 유익을 위하여 그의 거룩하심에 참여하게 하시느니라. 방금 우리가 함께 읽은 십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 말씀 속에서는 두 가지 단어가 두 가지 단어에 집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잠시라는 단어와 우리에게 유익이라는 단어입니다. 때로는 고난이 너무 커 보이고 그것이 심각해져서 우리에게 너무나 어렵고 힘든 것으로 보이지만 그러나 그것은 잠시 있는 것입니다. 잠깐 있다 사라질 것들입니다. 우리가 장차 받을 영광에 비하면 좋게 비교할 수 없는 것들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영원한 하늘의 상급이 있고 그 상급에 합당한 자로서 빚어져 가는 그 과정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그, 거, 그, 그것을 이겨낼 수 있는 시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잠깐 고난을 받을 뿐이지만 우리는 영원한 영광을 얻도록 보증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유익은 모든 징계와 훈련을 마친 후에 하늘에서 베푸시는 영원한 상급이 있습니다.
혹 나의 눈앞에 가려져 있는 그 어떠한 시험이나 어려움이 너무나 커 보일지라도, 아니면 끝이 보이지 않고 나에게 힘듦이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주실 그 영원한 영광이 은혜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것들은 잠깐입니다. 힘겨워도 어려워도 잠깐 있다 사라질 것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음의 여정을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하나님 나라와 영광을 추구하며 다름질해 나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 끝의 결과는 첫 번째, 거룩하심에 참여하게 하는 것이고, 두 번째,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게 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오늘도 우리의 푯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모방하며 달려나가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믿음의 여정에서 승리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언급한 믿음의 조상들과 같이, 믿음의 조상들과 같이 믿음의 경주를 달려야 합니다. 믿음의 경주를 달리는 경주자가 되로서 자신을 얽매이고 있는 모든 죄의 짐을 벗어버리고 오직 믿음의 모범이 되어 주신 그 예수님을 바라보고 달려야 합니다. 이 믿음의 경주를 완주하기 위해서 인내함을 가지고 경주를 해야 됩니다. 이 믿음의 경주는 일 등을 뽑거나 그 끝을 도달하기 위한 경주가 아닙니다. 끝까지 완주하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또한 오직 예수님을 바라보며 달려야 하며 예수님의 십자가를 기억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달려야 합니다. 그리하여 믿음과 인내로 믿음의 경주를 완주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그 푯대를 바라보며 그 예수님을 바라보며 끝까지 달려나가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에게 이와 같이 믿음의 아름다운 예수 그리스도를 허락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때론 고난과 시험이 너무 힘들었고 어려워서 그것으로 인하여 낙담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영원한 상급을 베푸시는 그 주님의 은혜 앞에 잠시 있다 사라질 것들 때문에 낙담하거나 포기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영광의 거룩한 다름질을 할 수 있을 정도로 끝까지 해나가는 저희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 모든 걸 맡깁니다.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